정조가 왕위에 첫날 뭐라고 말했냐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왕이 된 첫날부터 완전 질러버리는 거예요. 선전포고예요. 너네들이 내 아버지를 죽였잖아. 나 그거 잘 기억하고 있거든. 조선에서 가장 훌륭한 왕 넘버 원을 뽑으라. 그러면 당연히 세종대왕 뽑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조선에서 가장 훌륭한 왕 넘버 2를 뽑으라 그러면 개인적으로 여기서 의견이 갈릴 수 있는데 정조도 아마 꽤 많이 나올 거예요. 조선 후반기, 그러니까 임진왜란 이후에 가장 훌륭한 왕을 뽑으라 하면 정조가 표가 많이 나와요. 정조가 47살에 죽었거든요. 좀 이른 나이긴 하죠. 근데 당시로서는 요절 수준은 아니었어. 왜냐면 당시 평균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엄청 일찍 죽은 건 아니에요. 세종대왕이 52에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정조랑 세종이랑 죽은 게 5살 차이밖에 안 나요. 근데 세종대왕이 독살로 죽었다, 뭐 이런 말 들어봤어요? 아마 아무도 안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5살 차이로 죽은 정조는 그냥 죽었다고 안 믿는 사람들도 엄청 많죠. 뭐 독살되었다 이런 얘기가 파다하잖아. 왜 그럴까? 왕이 죽었는데 독살설이 퍼질 때는 그 당시가 엄청 혼란스러운 시기라는 거예요. 만약에 왕권이 세, 정권도 안정돼 있어. 예를 들면 뭐 킬방원, 태종 또는 세종대왕 이런 사람들은 독살설이 없잖아요. 그 당시는 그래도 정권이 안정된 시기였다. 근데 임진왜란이 지나고 조선 후기로 들어오면서 독살설이 많이 퍼져요. 뭐 소현세자, 경종, 정조, 고종 등등등. 그 말은 조선 후기에는 나라가 망해가는 시기였다. 왕권도 불안정하고 정치도 불안정한 거예요. 정조의 독살설도 비슷해요. 당시 나라가 불안정했거든요. 그러니까 정조가 죽었을 때 그냥 죽은 게 아니라 독살된 거 아니야 이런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왕 독살됐다는 소문이 널리 퍼졌더라라는 내용이 조선 공식 기록에도 있어. 그러니까 전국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야, 그거 알아? 왕이 죽었대. 야, 근데 그냥 죽은 게 아니라며? 뭐 궁녀를 매수해서 독을 약에 탔대. 야, 그거 몰래 먹어서 왕이 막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대. 그래서 매수한 궁녀? 그런 사람이 있다고? 어떻게 했대? 야, 죽여서 입을 막았대. 야, 그거 정말이야. 이 망할 놈들. 이런 얘기가 막 퍼졌다는 거죠. 자, 실제 독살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 직접 증거가 지금 있을 리가 없잖아요. 조선시대 무슨 증거가 있어요. 다만 어느 정도 유추해볼 수 있는 것들은 있다. 남아있는 기록을 통해서 독살이 진짜 있었을까 생각은 해볼 수 있고, 조선 왕조실록에 보면 정조가 죽기 전 모습이 기록은 돼 있거든요. 몸은 어땠고 어디 병원 가서 진료받았고 약은 어떻게 먹고 이런 기록이 있긴 있어요. 그런 기록을 보고 좀 이상한데? 뭐 굳이 여기에 이런 약을 쓴다고? 이 정도까지는 의심을 해볼 수도 있다. 정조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료 기록이 1806월 14일부터 시작을 해요. 자, 6월 14일에 어떤 기록이 있냐면 지방의원에게 진찰받았다 이런 기록이 있어. 근데 이 말만 듣고 딱 이상한 걸 느껴야 돼요. 지방의원? 지방의원은 쉽게 말하면 동네 병원이잖아. 근데 정조는 왕이잖아. 왕실은 따로 내의원에서 관리하잖아요. 당연히 왕 주치 어의가 있잖아. 근데 왕인 정조가 뭐 내의원이니 어의니 다 패스하고 동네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다고? 여기서 뭔가 이상한 거야. 갸우뚱한 거야. 그리고 며칠 뒤 정조가 내의원의 진찰을 거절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정조는 당시 왕실 병원 치료를 거부하고 동네 의원만 찾았다는 말이 되잖아요. 내의원이라는 곳이 왕이 영순위잖아요. 최고로 우선순위를 두는데 그 내의원 진료를 거부하고 동네 의원을 찾았다? 뭔가 상황이 그때부터 이상한 거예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난 내의원 진찰 안 받겠다라고 거절을 했잖아요. 그 바로 다음 날에 자신이 먹을 탕약을 직접 처방해서 만들어 먹었다. 그러니까 내의원을 완전 무시한 거예요. 그리고 셀프 처방까지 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 내의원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내의원 의관이 뭐 왕한테 침을 뭐 여기 놔야 되는데 저기 놔가지고 왕이 기절이라도 했나? 뭐 온갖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정조가 내의원을 질색한 이유가 있어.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니라 진짜 죽도록 싫어했어. 왜? 내의원도 국가 부서잖아요. 내의원에 대빵이 있단 말이야. 그 대빵 위에 쭉 올라가면 그 내의원 부서를 관할하는 최고 책임자가 있겠죠. 지금도 국립의료원이 있으면 의료원장이 있고 쭉 올라가다 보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최종 책임자일 거 아니에요. 당시 내의원의 최고 책임자는 좌의정이에요. 근데 그 좌의정이 당시 정조에게 굉장히 반대되는 세력의 대장이에요. 정조의 정적이야. 그러니까 틈만 나면 어떻게 잡아먹을 거 없나 꼴도 보기 싫어하는 사이야. 그런 사람이 내의원의 대장, 왕의 반대파니까 왕은 내의원 시스템 자체를 쌩깔 수밖에 없는 거야. 야, 내의원 이 자식들이 나 몰래 해코지할 수도 있잖아. 좌의정이 쓱 지나가다가 어이 거기 뭐 주상전하 약 좀 타고 있나? 거기 뭐 좀 하나 타. 바로 티나면 좀 그러니까 살살 몸 좀 아픈 뭐 있잖아. 그런 거 적당히 좀 집어넣어. 이렇게 명령하면 안 넣을 수 있겠어? 자기 목이 날아가게 생겼는데. 그러니까 왕이 내의원을 못 믿을 정도로 정조 반대파의 권력이 강했다. 그런 상황에서 왕이 내의원 진료를 받아야 안 받아야? 죽어도 안 받지. 왜냐면 탕약이니 뭐니 타와도 안에 뭘 탄 줄 알고 먹겠냐고요. 아예 쌩 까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왕이 갑작스럽게 죽으니까 당연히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지는 거예요. 정조가 독살당했다. 야, 왕을 독살할 수 있는 곳은 내의원밖에 없잖냐. 그러면 탕약이 뭘 탔겠지. 그 내의원 담당하는 좌의정인가 왕하고 사이가 안 좋다며. 그래서 좌의정이 뭘 시켰나 봐. 소문이 퍼지기 딱 좋은 거예요. 사실 정조가 내의원을 극혐하긴 했어도 그 처방을 아예 안 받은 건 아니거든요. 다만 내의원에서 탕약, 마시는 약은 처방 안 받아. 왜냐면 이 자식들이 먹는 거에는 뭔 짓을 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먹는 건 안 먹어. 다만 뜸은 처방받아. 쑥뜸 정도로는 죽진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정조 독살을 의심한 사람은 야, 그럼 탕약에 뭘 안 탔는데 그럼 뜸의 문제 아니야? 뜸에 뭘 탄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죠. 뜸을 뜬 방법이 약간 독특했어. 왜냐면 뜸에 수은 성분이 들어갔거든요. 몸에 좋을 리가 없잖아.
다만 정조에게 일부러 수은 성분을 쓴 건 아니고 원래 그런 치료법이 있긴 했어요. 수은 성분이 있는 돌이 있었거든요. 경면주사라고 빨간 돌이 있었는데 이 돌을 가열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단단한 돌이니까 평소에는 수은이 안 나와. 근데 뜸을 뜨게 되면 열을 가하잖아요. 그럼 열을 가하니까 돌 안에 있던 수은 성분이 스물스물 기어 나왔다. 근데 그걸 들이마시게 되면 수은 중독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야, 왕이 탕약은 안 먹었는데 뜸 치료는 받았대. 뜸 치료에 수은 성분이 들어간다고? 야, 수은은 몸에 안 좋잖아. 그럼 일부러 수은 마시게 해서 중독시킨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다만 수은이 중독되려면 엄청 농축된 증기를 확 들이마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뜸을 좀 들면 열기를 좀 받아서 연기가 비시시 나긴 하잖아요. 근데 그런 뜸 치료 3일 받고 중독이라고 하기엔 좀 모자라다. 그래서 직접 증거로는 아무래도 어렵고 정황 증거를 좀 살펴봐야 돼요. 당시 정치 세력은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잖아요. 주류는 노론이에요. 노론은 노인할 때 노자. 노인들이니까 약간 보수파. 비주류는 소론이에요. 소년 소녀 할 때 젊을 소자. 얘네들은 젊은 쪽이니까 약간 진보파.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당시 주류는 노론, 즉 보수파예요. 노론은 어떤 애들이냐면 사도세자를 어마어마하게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서 죽었잖아. 아버지 영조와 불화 때문이다 어쩌고 저쩌고 말이 많은데 사실은 당시 주류 세력인 노론에게 밉보였다. 밉보여서 죽였다는 썰이 유력하죠. 자, 그러면 노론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우리가 사도세자를 죽였어. 근데 사도세자의 아들이 왕이 된다고? 아버지를 죽였는데 그 아들이 왕위에 오르면 어떻게 돼? 생각해보니까 깝깝한 거야. 정조는 11살 때 아버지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죽는 걸 봤단 말이야. 이 정조가 아버지 죽음을 보면서 얼마나 이를 갈고 있겠어. 그런 정조가 왕이 되면 어떻게 될까? 완전 피바다 되는 거 아니야? 공포심이 들만 하잖아요. 그래서 노론 세력이 정조를 엄청나게 반대해요. 사도세자가 어쨌든지 간에 죄인이 돼서 뒤주에 갇혀 죽었잖아. 그러면 그런 죄인의 아들을 왕위에 올리면 안 된다. 후계자를 다른 데서 찾아야 된다. 상소도 올리고 난리도 아니야. 정조가 왕이 되는 걸 막 목숨 걸고 막아야 돼. 그런데 결국 실패한 거야. 정조가 왕위에 올랐죠. 자, 정조가 왕위에 됐어요. 첫날 뭐라고 말했냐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왕이 된 첫날부터 완전 질러버리는 거예요. 거의 선전포고예요. 너네들이 내 아버지를 죽였잖아. 나 그거 잘 기억하고 있거든. 너네 밤길 조심해. 처신 똑바로 해. 이렇게 기선제압하는 거예요. 자, 기선제압은 잘했어. 문제는 뭐예요? 한번 질러놓긴 했는데 정조가 딱히 지지 기반이 없는 거예요. 이미 조정은 그 주류 노론 세력이 꽉 잡고 있는 거야. 정부 부처도 다 노론이야. 군대도 노론이 꽉 잡고 있어. 왕 담당하는 의사들도 다 노론이야. 그러니까 정조가 왕 자리에 올라서 이렇게 사도세자 아들이라고 질러놓긴 했는데 딱 거기까지. 왕 혼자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정조가 선택한 전략은 뭐냐. 이미 기득권이 다 장악하고 있잖아.
기득권을 손대기 힘들어. 얘네가 너무 단단해. 그러면 어떡해? 야, 너네 기득권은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냥 난 내 갈 길을 가겠다. 그래서 노론 애들을 싹 무시하고 아예 새 판을 짜기로 하는 거예요. 새 판을 짜려고 생각해보니까 아예 수도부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수도 한양에는 주류 기득권 노론 꼰대들만 바글바글해서 뭐 말만 하면 반대야. 맨날 뭐 전하 아니 되옵니다. 통촉하시옵소서. 지겨워 죽겠어. 그래서 어떻게 이 한양을 차버리고 새로 하나 만들어라. 그래서 수원 화성을 만들게 된 거예요. 내 새로운 권력 기반을 만든 거죠. 자, 정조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새로운 수도 권력 기반을 만든 것만으로 부족해. 군대도 좀 있어야겠어. 그래서 사도세자의 무덤을 지키는 군대가 필요하다. 이런 명목으로 무덤 지키는 병사들을 만들어요. 근데 굉장히 많이 만들어. 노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건 건드리기 힘드니까 계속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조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씩 자기 세력을 만들잖아요. 그럼 노론 애들은 보고만 있을까? 가만히 앉아서 자기들이 가진 거 하나씩 뜯기고 있겠냐고요. 가만히 안 있죠. 그래서 정조가 왕이 된 순간부터 계속 갈등이 일어나요. 노론이 보기에 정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얘네들 생각하는 거야. 야, 우리가 사도세자도 죽였는데 정조라고 못 죽이겠냐? 그 까짓 거 해치워버리자. 그래서 궁궐에 자객을 보냅니다. 사실 말도 안 되는 사건이에요. 지금 뭐 임진왜란 시기도 아니고 왕 멀쩡히 있던 시절에 궁궐에 자객이 어떻게 들어와요. 근데 그 멍청한 자객이 또 들어왔다 잡혔어. 그래서 취조를 했겠죠. 그랬더니 배후를 캐봤더니 노론 세력이 나온 거야. 자객이 궁궐에 어떻게 들어왔겠어요. 노론 애들이 궁녀랑 내시들한테 돈을 막 엄청 먹였겠지. 돈을 먹이면서 야, 오늘 그 2시쯤에 자객이 좀 지나갈 거야. 조용히 뒷문 따주고 모른 척해. 그리고 일 좀 보고 한 3시쯤 다시 나올 거거든. 그때 문 좀 다시 열어주면 돼. 그래서 자객이 궁궐에 들어왔다. 영화 같은데 보면 자객이 막 담 휙휙 넘고 막 날라다니잖아. 닌자같이. 근데 그건 무협 영화에서나 가능하지 실제로 그게 되겠냐고요. 자객이 궁궐에 들어오면 여기가 어딘지 왕이 어디 있는지 알게 뭐야. 다 짜고 알려주니까 찾아서 왔겠지. 사람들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왕하고 노론 세력하고 사이가 안 좋다. 그래서 왕을 맨날 죽이려고 하고 암살 시도가 있었다. 근데 정조가 죽었어. 그럼 어떻게 결론을 내려? 아, 드디어 노론 세력이 왕을 죽였나 보다. 근데 어떻게 죽였을까? 아마 독을 타서 뭐 죽였겠지. 그래서 독살설이 널리 퍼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독살설이 퍼진 거에는 이 정조가 죽지 않고 좀 더 살았더라면 이런 아쉬움이 담겨 있었다. 정조가 오래 살았더라면 조선이 그나마 헬조선보다 조금 더 괜찮은 조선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담겨 있었던 거죠.